나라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원로들의 가르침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모였습니다. 이름하여 원로들의 비상대책회의. 음, 나라가 위기입니다. 이렇게 가다가는 대한민국호가 침몰할 것 같습니다. 뭐 그래서 우리 원로들이 모인 거 아닙니까? 무엇보다도 우리나라가 요즘 이렇게 위기를 맞는 것은 감사할 줄을 몰라서 그래. 안 그래, 임제? 음, 오부가 콜스입니다. 나는 미국 선교사 아펜젤러가 세운 배재 학당에서 영어를 배워서 미국에 유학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미국에서 배운 지식으로 대한민국의 첫 번째 대통령이 됐으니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? Thank you가 very much입니다. 난 일본 군사학교에서 공부를 했어. 일본군 장교까지 했어. 리더십을 배웠다고. 그래서 대통령까지 된 거니? 그래서 일본에 아리가또 한다고. 아니 이봐요. 다카키 마사오. 그것이 무엇이 어째서 감사한 일입니까? 일본군 장교가 뭐가 그리 자랑스럽다고. 뭐 그럼 언제까지 일본하고 대립할 거야? 아이고 저 인간 그냥 그날 미군 헬기만 아니었다면 다시 볼 일 없었을 텐데. 이제 과거는 잊고 사이좋게 지내야 할 거 아니냐고. 아니 일본 문화를 개방한 것은 접니다. 이웃하고 어, 친하게 지내면 좋지요. 하지만 일본은 아직도 이 무엇이냐 이 저 어, 진심 어린 사과를 안 하고 말하자면은 독도도 자기네 거라고 우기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? 하여간 인간은 항상 내 말에 반대만 하고 말이야. 아니, 내가 언제 반대만 했다고 그래요? 음, 선배님들 그만들 싸우시죠. 오늘은 원로들이 모여서 감사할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날 아닙니까? 저는 참 돌아보면 감사할 게 많습니다. 십이 십이로 대통령까지 됐지 않습니까? 요즘 보니까 계엄령 잘못하면 완전 인생 망치더라고요. 나는 무사히 천수를 누렸으니 참 감사할 일입니다.
아이고 친구야, 내도 돌아보면 감사할 일이 많아. 친구 잘 만나갖고 내 같은 사람이 대통령도 해보고 말이다. 특히 저 두 사람이 싸우는 바람에 청와대 갈 수 있었잖아. 지금 그 얘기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입니까? 내가 뭐 싸우고 싶어 싸웠습니까? 저 사람이 양보를 안 하니까 할 수 없이. 아, 양보는 어째서 나보고 하라는 겁니까? 약속을 어긴 사람이 누군데? 아니, 누구긴 누구요, 당신이지. 아, 선배님들 왜들 싸우십니까? 우리나라가 요즘 우파다 좌파다 싸움박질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우리 원로들이 좋은 모습을 안 보여줘서 그런 거 아닙니까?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하는 나라로 성장한 대한민국이 이렇게 싸우다가는 다시 후진국으로 갈 것 같아 걱정입니다. 막 그런 걱정을 전 장군님이 하시는 거 보니까 참 기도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. 우리나라가 어째 이렇게 어려워졌습니까? 손바닥에 왕자 쓴 사람이 대통령이 되더니만 전 장군을 따라서 계엄령으로 내란을 획책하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? 전 장군님이 역사에 오점을 남기셨다 이 말입니다. 이 사람 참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남긴 건 오 점이 아니라 백 점이야, 백 점. 내가 경제를 얼마나 발전시키는데 올림픽도 유치하고 말이야. 아, 친구야, 너무 열받지 마라. 지금도 우리 국민들 중에는 전 장군을 그리워하는 사람이 많더라고. 아니, 그게 말이 됩니까? 성공한 쿠데타라고 해가지고 처벌을 못한다는 게 말이 되냐 이 말입니다. 확실히 단죄를 못했기 때문에 또 이런 사태가 발생한 거 아니겠습니까? 내란범을 사형으로 다스려야 우리 역사에 또 이런 치욕스러운 일이 안 생깁니다. 그런데 뭐 또 풀어줘야 한다, 탄핵을 시켜야 한다, 계엄령이 아니라 계몽령이다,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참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요. <clears throat> 이 감사하자고 모인 자리에서 이 큰 소리가 나는 걸 하나님이 보시면 뭐라 하겠습니까? 우리 모두 회개하십시다. 우리나라는 위기 때 지도자들은 도망가고 일반 시민들이 나라를 구한다고 하지 않습니까? 우리 지도자들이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.
이 장로님이 참 바른 말씀하시네요. 이제 거짓말 안 하시나 봐요. 아니, 거짓말이라니요. 저 교회 장로입니다. 거짓말 안 합니다. 그럼 다스는 누구 겁니까? 아니, 지금 감사를 이야기하자는데 어째 다스가 나옵니까? 다 쓰잘데기 없는 일입니다. <laughs> 뭐 시골 책방 주인이 한마디 하겠습니다. 청와대에 있을 때는 잘 몰랐는데 이렇게 시골에 내려와 보니까 모든 게 감사합니다. 제가 가장 감사할 일은 아, 대통령 그만두고도 깜빵에 안 갔다는 게 아주 감사할 일입니다. <laughs> 여기 보니까 우파 대통령들은 전부 대통령 다음에 깜빵을 갔네요. <laughs> 임지야, 뭔 소리야? 좌파 대통령도 깜빵 간 사람 많잖아. 아, 가긴 갔지요. 하지만 뭐 좌파 대통령은 대통령 전에 깜빵 갔고 우파는 대통령하고 깜빵 갔고. <laughs> 자꾸만 내 앞에서 깜빵깜빵 하지 마십시오. 듣는 사람 아, <clears throat> 참 기분 나쁩니다. 그래도 깜빵에 있어도 <clears throat> 참 감사할 일이 있더군요. 자연스럽게 술을 끊을 수 있어서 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그리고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니까 몸의 관리도 되고 무엇보다 마누라 잔소리 안 들으니까 아주 살 것 같습니다. 모든 게 감사합니다. 그나저나 더 저 다시 용산에 갈 수 있는 거죠, 선배님들? 그가 용산으로 다시 돌아가게 될지 아니면 먼 산으로 가게 될지 빨리 결정나는 게 우리나라를 위해서는 좋을 것 같습니다. 매사에 감사하고 싸웁시다. 지금까지 원로들의 비상대책회의 구성의 동네방네쇼의 작가 신상훈, 출연의 박광혜였습니다.